올해 하반기 일반 매입 임대주택 입주대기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SH공사는 어제 8월 26일 서울지역 25개 자치구 중 14개 자치구에서 총 1,595세대에 해당하는 매입임대주택 물량을 발표했습니다. 이 매입임대주택이란 서울시내 저소득계층이 현 생활권에서 거주할 수 있도록 기존 주택들을 매입하여 주변 시세의 30에서 50%로 저렴하게 임대해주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이 매입임대주택에는 일반 매입임대주택, 청년 매입임대주택, 신혼부부 매입임대주택, 장기 미임대주택 등등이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각 유형별 공고 일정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찾는 알찬 정보.
바로티비.
안녕하세요. 바로TV입니다. 오늘은 2022년 올해 하반기 일반 매입임대주택 입주대기자 모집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번 모집은 즉시 입주자를 따로 모집하지는 않고 순번에 따라 순차적으로 입주하게 되는 입주대기자를 모집하는 겁니다. SH공사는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이 예비입주자 제도를 적극 도입하고 있는데요. 신규 주택과 공가주택이 발생하면 바로바로 입주 가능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만 입주까지는 상당한 기간이 소요될 수 있고 입주 대기 중인 신청자 모두에게 기회가 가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입주 대기자로 당첨되었다 해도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6개월까지 유효한데 이번의 경우는 당첨자 발표일이 12월 23일이니까 내년 6월 22일까지 유효하다는 거죠. 하지만 그동안 보면 당첨 대기자분들은 거의 대부분 유효기간 내에 입주되는 거로 보여지니 이번 기회를 적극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만들었습니다. 어느 하나도 놓칠 수 없는 중요한 꿀팁들인데요. 끝까지 잘 시청하셔서 당첨 대박 나시면 좋겠습니다. 첫째, 공급 대상 및 모집 인원. 둘째, 신청 자격 및 순위. 셋째, 선정 기준과 배점 항목표. 넷째, 임대 조건. 다섯째, 신청 기간 및 장소. 여섯째, 신청 서류. 일곱째, 선정 결과 발표 및 기타 등등 이렇게 됩니다. 첫째, 공급 대상과 모집 인원을 보시겠습니다. 이 매입 임대주택 유형은 다가구 가형과 나형, 원룸주택 이렇게 세 가지인데 가구 원수에 따라 각기 신청 자격이 다릅니다. 화면에 나오는 도표를 보시다시피 다가구 가형은 50타입 이하로서 모든 가구가 신청 가능합니다. 다가구 나형은 50타입 초과 85타입 이하로 조금 큰 주택인데요. 3인 이상 가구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원룸주택은 50타입 미만으로서 1, 2인 가구만 신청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면 조금 복잡하고 헷갈릴 수 있겠는데요. 다가구 나형을 제외하고 나머지 가형과 원룸주택은 모든 가구가 신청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간단합니다. 가구원 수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즉 이번에는 8월 26일이지요. 이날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전원을 말하는 건데 이 점에 대해서는 곧 이어서 안내드리니까 끝까지 잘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서울 25개 자치구 중 14개 자치구에서 모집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강동구 주민은 강동구에 있는 주택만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이번에 공급되지 않는 자치구, 예를 들어 강북구나 노원구, 도봉구, 서대문구, 성동구, 성북구, 양천구, 용산구, 종로구, 중구, 그리고 중랑구 주민들은 아쉽게도 신청할 수 없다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도표를 꼼꼼히 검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각 자치구별 모집 인원도 화면의 도표를 통해 확인해 두세요. 다가구 가형이 740세대, 조금 큰 다가구 나형이 210세대, 원룸 645세대, 이렇게 해서 총 1595세대에 해당됩니다. 둘째, 신청 자격과 순위입니다. 이번 매입임대주택 모집 대상은 위에서 말씀드린 14개 자치구에 주민등록이 돼 있는 성년자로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하고 다음과 같이 1, 2순위 중 어느 하나의 자격을 갖춘 신청자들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 대한 안내표가 화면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특히 주의하실 것은 신청자의 배우자는 별거하건 세대 분리되어 있건 동일 세대 구성원으로 취급한다는 점입니다. 직계존속이란 신청자의 손익분들, 즉 부모님, 조부모님이 해당됩니다. 직계비속이란 신청자의 손아랫사람들, 즉 아들, 딸, 손자, 손녀 등이 해당됩니다. 그리고 배우자를 제외하고 이 모든 분들도 세대별 주민등록표상에 함께 등재되어 있는 사람에게만 해당됩니다. 그 밖에도 중복 신청은 엄격히 금지되어 있다는 점 거듭 말씀드립니다. 화면을 통해 각 사례를 확인 바랍니다. 이렇게 자격을 갖춘 무주택 구성원들도 1순위와 2순위로 나눠지는데 그 상세한 자격 요건을 도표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게 좀 복잡해 보여서 간단히 보충 설명 드리겠습니다. 1순위 자격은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수급자입니다. 주거급여와 교육급여 수급자 또는 차상 2계층 분들은 최저 주거기준 미달자나 임차료 부담이 큰 분들 또는 만 65세 이상의 고령자분들만 해당됩니다. 그 외 한부모 가족이나 법적으로 인정된 장애인들은 가구당 월평균 소득 70% 이하인 분들만 해당됩니다. 2순위는 가구당 월평균 소득 50% 이하인 자 또는 월평균 소득 100% 이하의 장애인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좀 더 어렵고 절실한 사람들에게 우선해서 혜택을 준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월평균 소득 50%니 70%, 100%니 하는 말들이 나왔는데 그 해당 금액들을 도표로 올렸으니 화면을 봐주셔요.
여기서 1인 가구는 20%, 2인 가구는 기준 소득금액의 10%를 가산해준 금액이고 모두 세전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서 3인 가구의 월평균 소득 50%는 320만 9,283원에 해당되고요. 70%는 449만 2,996원, 100%는 641만 8,566원에 해당됩니다. 자산 기준도 있습니다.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총 자산가액 합산 기준 2억 4,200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동차 가액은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개별 자동차 가액 3,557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입주 자격이나 소득 기준, 자산 기준의 산정 시점은 모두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입니다. 셋째, 선정 기준과 배점 항목표를 보겠습니다. 어차피 많은 분들께서 신청하시니까 1대1 이상의 경쟁이 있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배점 항목을 만들어서 점수를 매깁니다. 합산 점수가 높은 순서대로 선정하고 점수가 똑같은 사람들끼리는 도표 5항과 6항의 점수가 높은 사람 순으로 선정합니다. 그래도 점수가 똑같은 사람끼리는 해당 자치구 최종 전입일이 빠른 순서대로 입주자를 선정하고 그래도 점수가 똑같다. 그러면 나이 많은 순서로 선정한다 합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자신의 점수를 계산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넷째, 임대 조건입니다. 임대기간은 2년인데 연장해서 최대 20년까지 거주할 수 있고 만 65세 이상 고령자의 경우는 기간 제한이 없다고 하니 한결 편한 마음으로 지내실 수 있을 겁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임대 조건도 보시겠는데요. 시중 전세 금액의 약 30% 수준인데 아쉽게도 이번 모집의 경우는 각 주택별 임대 금액을 따로 안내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그것은 입주자로 선정된 후 개별 안내가 간다 합니다. 상호전환 제도가 있어서 임대 보증금을 더 많이 내고 대신 월임대료를 적게 내는 방식도 있고 거꾸로 월임대료를 좀 더 내고 대신 임대 보증금의 부담을 줄이는 방식도 있으니 형편에 맞게 이용하시면 많이 도움되실 거라 봅니다. 각 전환이율은 연 6.7%와 2.5%이니 여러 가지로 좋은 조건입니다. 다섯째, 신청기간과 장소입니다. 사실 이 일반 매입 임대주택의 경우는 영구임대주택의 경우와 자격 조건이나 절차 등이 매우 비슷합니다. 그래서 신청 접수도 동주민센터를 통해서 하고 이후 선정 과정이나 관리도 해당 동사무소와 구청에서 담당합니다. 어쨌건 신청 접수일이 1순위는 9월 19일부터 9월 21일까지이고 2순위는 9월 22일부터 9월 23일이며 12월 23일 SH공사를 통해 입주대기자 선정 결과가 발표됩니다. 여섯째, 신청 서류 안내입니다.
모든 서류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번에는 8월 16일인데요. 이날 이후 발급뿐이어야 합니다. 어쨌건 사실 일반 매입 임대주택의 경우는 신청 서류가 간단합니다. 그래서 본인 신청인 경우 본인의 신분증과 청약통장 납입회차 증명서 그리고 임대차 계약서 정도만 가져가면 신청서나 주민등초본, 여러 동의서 이런 것들은 동사무소 직원들이 비치된 서류들을 가지고 친절히 처리해 줄 거라 봅니다. 그 외 개별적으로 필요한 추가 서류가 있다면 동사무소 직원의 설명에 따라 처리하면 되니까 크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일곱째, 선정 결과 발표와 기타 등등 안내입니다. 각 구청 직원들이 선정한 결과에 따라 12월 23일 SH공사 홈페이지에 입주대기자 명단이 발표됩니다. 이후 해당 구청에서 선정한 입주대기자 순번에 따라 개별 안내하는데 이때 반드시 현장을 방문하여 각 주택들을 확인하신 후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실제 경험자분들의 말들을 보면 사전에 해당 주택을 대충 점검하고 나면 여러 가지로 후회된다고들 하니까 꼭 사전 방문을 하셔서 꼼꼼히 주택 상태나 주변 여건들을 점검해 두시길 거듭 강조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2022년 후반기 일반 매입임대주택 입주대기자 모집 안내방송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바로티비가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